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에게 드리는 귀한 선물입니다. 오늘 소아시아 7교회를 통하여 나의 모습을 발견합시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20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나 요한은 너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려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지중해 북쪽과 에게 동쪽에 소아시아가 있습니다. 이곳에 7교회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조명하겠습니다. 이 지역은 리디아 왕국 시대에 갈라데부스라는 이름의 도시가 건설되었습니다.
그 후 BC 159년에서 138년 베르가니움의 아탈로스 2세 필라델푸스는 동부 진출의 전초기지로 이 지역의 도시를 건설하고 자신의 이름을 따서 빌라델비아라고 명명하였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의 말씀. 빌라델비아 교회는 소아시아에 있던 7교회 중 한 교회입니다. 편지는 6번째 받았습니다. 혹시 내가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은 교회에 소속된 자라면 하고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데에서 4km 동쪽의 소아시아 루디아 성읍입니다. 소아시아 고원지대와 서머나 사이의 중요한 산업도시였습니다. BC 138년 이전에 버가모 왕 아탈저스 빌라델푸스가 세운 것으로서 언제 교회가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계시록에는 일곱 교회의 하나로 나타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의 말씀. 빌라델비아 교회는 일찍이 순교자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1300년 이후 대감도구역이 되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빌라델비아에 오셨으니 이곳 유적지를 방문하겠습니다. 현재 빌라델비아 시가지입니다. 야외 온천장입니다. 유적지에 주택가가 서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장례 지낼 때 사용하던 관입니다. 사도 요한의 기념교회당 기둥입니다. 사도 요한의 무덤을 알리는 안내석입니다. 사도 요한의 기념 예배당입니다.
사도 요한의 기념 예배당에 남아있는 기둥입니다. 주후 17년과 23년에 큰 지진이 일어나 이 도시가 대파되어 이 도시에는 아무런 고대 유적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또한 이미 마을이 들어서서 발굴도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기독교 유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교회 하나가 파괴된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교회는 비잔티 시대에 세워진 것으로 봅니다. 여기 기둥만 남아 그 모습에 웅장하던 옛 모습을 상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터키는 인구의 99.5%가 이슬람 교도입니다. 터키는 기독교 유적을 발굴하거나 보존하는 일에는 아무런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아니합니다. 특히 기독교 유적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지 아니하려고 합니다. 필라델피아를 건설하게 된 동기는 전략적인 위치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에서 언급하였지만 필라델푸스는 자기의 이름을 따라 도시를 건설하고 이름을 필라델피아라고 하였습니다. 헬레니즘 문화가 발달하였습니다. 행정적인 구역은 사데에 속하여 있었습니다. 농업과 산업으로 직물과 피혁 생산의 중요한 도시이었습니다. AD 5세기에는 작은 아덴이라는 별명을 받을 정도로 이교 숭배가 왕성하였습니다. 빌라델비아 기독교의 시작과 초대교회 역사는 아직도 고고학자들의 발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빌라델비아는 적에게 점령된 중에도 기독교를 믿는 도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이나 포위되었지만 용맹 있게 적을 물리치었습니다. 1391년 베야지트 1세와 희랍의 마누엘 2세 연합군에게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빌라델비아의 이름의 뜻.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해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저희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름의 뜻은 형제 애입니다. 형제 사랑을 실천한 교회이었습니다. 빌라델비아는 이름으로는 미국의 Pennsylvania주의 대도시입니다. 1776년 7월 4일 독립선언을 한 곳으로서 그 이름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빌라델비아라는 이름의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이름이 좋아 사용하는 이들은 아마 초대교회인 빌라델비아 교회의 모습을 그리면서 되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초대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는 땅속에 묻혀 고고학자들의 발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 남아있는 15m의 기둥만 웅장한 모습으로 남아있습니다. 비잔티 시대에 지어졌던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 칭찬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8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요한계시록 3장 8절 말씀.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졌지만 충성스럽다고 칭찬을 아끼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곳은 사데 버가모 그리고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들을 잇는 중요한 교통의 요지이었습니다. 이곳은 농업과 가죽 제품, 직조업이 중요 산업이었으며 농산물도 포도를 재배하였는데 소아시아 내의 300여 교회에서 쓰는 성찬식 포도주를 무료로 공급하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곳에 수십 킬로미터의 포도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또 빌라델비아는 아랍인들의 침략 속에서도 끝까지 남아 있었던 기독교의 마지막 보류였습니다. 세 번째로 책망의 말씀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나는 주님으로부터 들을 칭찬의 사건들이 있습니까? 있다면 어떤 칭찬을 들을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 네 번째, 주님의 격려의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2절 말씀. 이기는 자는 내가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요한계시록 3장 12절 말씀. 책망을 받지 않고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겉으로 보이기에는 무력한 것 같으나 내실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는 건실한 신앙을 가지고 이단을 물리쳤으며 여러 가지 신앙의 시련이 닥쳐와도 조금도 요동치 않고 인내와 성실로서 현실을 잘 극복한 교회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성전의 기둥과 새